네. 오, 웬일이야. 어, 야, 얼른 들어. 어머, 이게 얼마만이야. 얼른, 얼른, 얼른. 어, 야, 진짜 만나기 너무 힘들다, 그치? 잘 지냈어? 야, 일로 앉아, 앉아, 빨리. 어, 이거 지저분해서 어떡하니? 야, 우리 집 풍산개를 키우는데 얘가 그냥 난리다, 난리. 그냥 애 하나 키우는 것 같아. 야, 너 일로 와. 일로 와, 인사해. 어? 엄마 친구, 엄마 친구. 인사해야지, 인사. 야, 앉아, 빨리 앉아, 얘. 아우, 진짜 웬일이야. 너무 오랜만이다. 얘 스노이야, 스노이. 안녕하세요. 월, 월 해봐.
얘가 이래봬도 뉴욕에서 명물이다. 어머머, 얘 너 마음에 드나 봐.
아이고. 어머! 어, 그래, 어떻게 지냈어? 애들 잘 크고? 아유, 진짜. 남편은? 아유, 그래. 무소식이 희소식이려니 하고 그러고 살았다. 아무튼 이 코쟁인지 뭔지 이것 때문에 그냥 여러 사람 죽여. 그치? 어, 야, 너 차 먹어야지. 뭐 줄까? 커피? 티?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여기까지 왔는데. 차는 마시고 가야지. 얘는. 무슨 소리야. 야, 한국에서 온 귀한 티 있어. 도라지 생강차. 야, 이거 귀한 거야, 얘. 우리 남편도 안 준다, 얘. 마셔, 마셔, 마셔. 따뜻할 때. 들어, 들어. 응? 아유, 얘 만나서 반갑다, 진짜. 어, 진짜. 아니, 근데 너 얼굴이 왜 이렇게 안 돼 보이니? 응? 야, 너 무슨 일 있어? 음, 아니면 다행이고. 나? 살 빠진 것 같아? 살 좀 빠진 것 같기도 하고. 피부도? <laughs> 얘, 지지배. 친구한테 그런 얘기 들으니까 너무 좋다, 얘. 아니, 뭐 특별한 비결이 있는 건 아니고, 아니, 내가 요즘 어, 유튜브를 보는데 진짜 수다스러운 어떤, 어, 나보다 나이는 좀 많은 것 같아. 어떤 언니가 나와서 뭐라고 뭐라고 막 이렇게 떠들어. 어머, 살면서 좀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것들도 얘기해주고 은근히 웃겨. 야, 근데 나 그거 보고 쫓아해갖고 효과 봤잖아. 살도 빠지고 피부도 좀 좋아지고. 야야야, 그러지 말고 너 오늘 우리 집에 온 김에 그거 같이 보고 가. 그러지 말고 오랜만에 만났는데 집에서 저녁도 먹고 와인도 한 잔 먹고. 예, 그러자 그러자. 응?
안녕하세요. 지인언니예요. 오늘도 제 채널에 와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근데 진짜 너무 오랜만에 왔다. 그쵸? 자, 오랜만에 온 만큼 값진 것을 가지고 왔어요. 아시죠? 제가 알려드리는 건 엄청 쉽지만 엄청 좋다는 것. 자, 요즘 삼시세끼 집에서 해먹느라고 아주 뼈꼬리 으서집니다. 아, 이제 더 해먹을 것도 없어. 더군다나 제 입맛이요, 굉장히 한식스러워요. 그러니까 적어도 하루 한 끼 정도는 한식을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하다못해 뭐 라면, 떡볶이라도 약간 맵고 짠 거. 근데 이제 아침이 문제야. 왜냐하면 점심 저녁에 이 탄수화물을 너무 많이 먹어버리니까 이 아침까지 밥을 먹으려니 뭔가 좀 부담스럽고 또 건강도 좀 걱정이 되더라고요. 근데 저는요, 정말 뭐 빵, 오믈렛, 요거트 요런 거는 정말 아침에 못 먹겠어요. 느끼해서. 그래갖고 묘안을 낸 게 맛은 한식스러운데 또 탄수화물은 적으면서 건강에는 좋은 거 찾아냈잖아요. 요걸 찾아내고 쭉 먹고 있습니다. 아, 근데 너무 만족스러워요. 그리고 살도 좀 빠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저처럼 입맛은 토종인데 아침에 이 당 수치, 콜레스테롤, 특히 건강 걱정하시는 분들에게 딱인 아침 메뉴를 공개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인공 바로 오트밀이에요. 오트밀, 바로 귀리에 겉결을 벗기고 그걸 찌든지 아니면 볶아서 가공한 게 바로 오트밀이에요. 요게 원래는 사람이 먹던 게 아니고요. 동물이 먹던 사료였어요. 한국에서도 아주 옛날에 말에게 주던 가축의 사료였단 말이에요. 자, 요게 어디서부터 시작이 됐냐? 바로 중세 유럽. 그 중세 유럽 초창기에는요, 농업이 발달을 안 해서 곡식이 굉장히 부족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서민들이 열심히 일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이 비싼 세금을 영주들한테 몽땅 다 바치고 나면 아휴, 식량을 살 돈이 없잖아요. 자, 그래서 가축의 사료인 이 귀리를 가지고 와서 동물의 젖, 그러니까 우유죠. 그거를 섞어서 죽을 끓여 먹은 거예요. 근데 이 귀리를 끓이잖아요. 그럼 엄청나게 불어요. 양이 엄청나요. 요걸로 이제 온 식구가 끼니를 때우던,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농민들의 눈물의 식량이었단 말이죠. 지금은 뭐 다이어트에 좋다, 식이섬유가 풍부하다, 뭐 그래서 약간 고급진 느낌까지 나죠. 그리고 또 이 서양에서의 아침 식사로 유명하잖아요. 자, 보통은요, 오트밀에 우유를 넣고 끓여서 거기다 각종 과일, 견과류, 뭐 건포도, 뭐 취향대로 올려서 먹는 게 일반적인 서양 아침 식사. 그런데 얘가 어떡하다 이렇게 전 세계적으로 각광을 받게 됐을까요? 이 서민들의 눈물 젖은 죽이었던 얘가 도대체 어떻게? 자, 미국 타임지가 선정한 세계 제십 대 슈퍼푸드 중에서 유일한 곡물이에요. 아니 도대체 얼마나 좋길래. 자, 당뇨, 중성지방, 콜레스테롤 걱정하시는 분들, 이 혈당 조절 때문에 뭐 쌀 대신 현미, 찹쌀, 잡곡, 콩 뭐 요런 거 많이 드시죠. 요 귀리가요, 칼로리는 현미의 반, 단백질은 세 배, 식이섬유는 현미의 열일곱 배가 들어있다고 합니다. 귀리가요, 당 조절에 좋은 이유가요, 소화가 되는 시간이 굉장히 더뎌요. 그래서 혈당을 급격하게 올리질 않고 또 포만감이 오래 가니까 아무래도 먹는 양이 줄어들겠죠. 자, 귀리는요, 비타민 E, 바로 토코페롤, 그리고 플라보노이드, 폴리페놀, 이 모두 항산화 작용에 굉장히 탁월한 성분들인데요. 요것들이 엄청 들어있어요. 요것들이 우리 몸에 활성산소를 공격을 해서 항산화 작용을 하는 거예요. 자, 쌀은요, 정제된 곡물 있죠? 그래서 단순 탄수화물로 분류가 돼요. 바로 혈당에 영향을 줍니다. 하지만 통곡물인 귀리는요, 굉장히 많은 미네랄을 함유하고 있고요. 또 저항성 섬유질이 소화기관을 길게 만들어서 혈당에 영향을 적게 준다는 거예요. 당연히 인슐린 분비도 적게 하겠죠. 자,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 저는 건강하려면 좋은 것을 섭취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규칙적이고 안정적인 배설 역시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근데 바로 이 귀리가 그런 식품이에요. 베타글루칸 성분이 함유가 돼 있고 또 식이섬유가 굉장히 풍부하거든요. 그러니까 장내 운동을 원활하게 해줘서 이 몸속의 독소를 쭉쭉 빼주고 노폐물을 시원하게 뽑아줍니다. 그래서 변비 있으신 분들에게도 정말 추천식품이에요. 특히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변비 때문에 고생들 하신 적 있잖아요. 있잖아요. 제가 다 알아요. 자, 귀리 자체가 가지고 있는 콜레스테롤 수치는 제로, 빵이에요. 그리고 이걸 먹었을 때 체내에 있는 콜레스테롤 수치까지 조절해주는 엄청 아름다운 그대 이름은 귀리. 자, 우리가 또 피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죠. 자, 이 오트밀 성분이 포함된 화장품들 음, 이미 너무 많죠? 이 외부 자극에 손상된 피부, 그러니까 특히 자외선 같은 데 손상된 피부, 요거 치유 목적으로 이 오트밀 성분이 굉장히 많이 사용이 돼요. 저도 아비노라는 브랜드에서 나온 이 오트 바디로션을 꽤 오랫동안 사용을 해왔답니다. 그리고 이제 아토피 있는 아이들 목욕시킬 때요, 요 귀리 불린 물로 목욕을 하면 효염이 있다, 요걸로 유명해요. 하지만 반드시 피부 테스트 먼저 하시는 거 잊지 않으셨죠? 자, 이제 오트밀의 효능 한눈에 알기 쉽게 한번 볼까요?
기특한 놈이네요. 자, 그런데 여기서 주의할 점이 있습니다. 오트밀이 귀리를 가공해서 만든 것은 맞아요. 하지만 이 가공 방법에 따라 종류가 달라집니다. 그리고 당 지수도 종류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러니까 내 체질에 맞는 오트밀을 선택해서 먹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다이어트도 마찬가지겠죠. 이 오트밀만 주구장창 먹는다고 저절로 살이 빠지진 않습니다. 자, 일단 오트밀의 종류를 살펴보면요. 귀리를 그냥 두세 조각으로 자른 steel cut oat 요렇게 생겼어요. 요게 당지수는 한 오십오 정도. 음, 오, not bad. 그리고 요건 압착귀리. 제가 바로 제일 좋아하는 애예요. 요거는 눌러서 만든 거라 roll oat라고도 하고요. old fashion이라고도 불러요. 귀리를 쪄서 만든 거고요. 당지수는 뭐 한 오십 정도? 나쁘지 않아요. 자, 여러분이 아마 가장 많이 보신 게 얘일 거예요. 요 브랜드 굉장히 많이 보셨죠? 퀵 오트. 굉장히 짧은 시간에 너무 간편하게 먹을 수 있는 제품이에요. 이 제품이 어, 전자레인지에 우유 넣고 일 분만 돌리면 바로 먹을 수 있는 그걸로 굉장히 유명하거든요. 그런데 당지수가 육십육에서 칠십오 사이예요. 그러니까 오트밀 치고는 꽤 높죠. 그러니까 이 퀵오트는 당 조절하시는 분들에게는 그닥 권유할 만한 오트밀이 아니에요. 자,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일 분 퀵 오트 당지수가 육십육입니다. 결코 낮지 않죠? 하지만 이 납착귀리 요거는 오십 정도, 오트밀 중에서도 안전한 편에 속해요. 다이어트 또 혈당 조절하시는 분들에게 적합하겠죠? 자, 오트밀 분명 부작용도 있습니다. 오트밀에는요, 퓨린이라는 성분이 있어요. 그래서 요걸 과다 섭취하면 통풍이 올 수 있다고 합니다. 또 신장 안 좋으신 분들 안 드시는 게 좋아요. 결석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합니다. 또 임산부들 자궁 수축의 위험이 있으니까요. 아이 낳고 안전하게 드세요. 자, 이건 제 여담인데요. 제가 처음에 미국에 왔을 때요. 음, 그때 유학생이었거든요. 이제 그 기숙사 앞에 이 베이커리가 있는데 거기에 딱 가면 아침 식사를 다 준비를 해놔요. 근데 거기에 진짜 이따만한 그 밥통 있죠. 큰 밥통에 어, 오트밀을 딱 넣어놓은 거예요. 그리고 이제 자기가 먹고 싶은 만큼 퍼다가 가서 계산하고 먹는 건데, 근데 그걸 딱 열어봤는데 어머, 웬 죽 같은 게 딱 있는 거예요. 근데 제가 한식을 좋아한다고 했잖아요. 그래서 이따만큼을 퍼왔어요. 근데 옆에 이렇게 사람들을 보니까 사람들이 거기다 일단 흑설탕도 넣고 뭐 과일도 좀 올리고 견과류 올리고 막 이렇게 해서 먹는 거예요. 아니, 그래서 나는 어떻게 먹는지 모르니까 따라했죠. 아, 근데 난 정말 그때 생각을 했어요. 아, 미국이 정말 나랑 식문화가 안 맞는 곳이구나. 정말 내 입맛에는 너무 이상한 거예요. 근데 우리 딸이 요즘 딱 그렇게 먹고 있어요. 다이어트 한다고. 막 예쁘게 과일 올려갖고 거기다가 이제 그 peanut butter 있죠. 그거 잔뜩 올려갖고 어, 나 진짜 너무 느끼해서 못 먹겠어요. 근데 암튼 저는 그래서 저는 저만의 방법을 찾은 거예요. 완전 한국 토종 입맛에 어울리는 오트밀 조리법. 어, 근데 너무 맛있어. 꼭 누룽지 먹는 것 같아요. 자, 그럼 한번 보실까요?
자, 먼저 저희 집에는 두 종류의 오트밀이 있어요. 어? 요거 압착귀리, 그 다음에 얘가 퀵오트예요. 요거는 조금 잘게 분쇄가 돼 있죠. 요거는 그냥 덩어리 큰, 여기 다 먹었어. 흥부네 집이야. 아, 쌀이 없어. 가 아니고요. 코스코에서 큰 거를 사갖고 왔어요. 이렇게 코스코에 이만한, 완전히 이만한 게 두 덩어리가 들어있는 걸 큰 걸 사갖고 와서 지금 요 통에다 덜어서 먹고 있거든요. 자, 오늘은 저는 요 이제 아, 납작귀리를 가지고 아침을 할 거예요. 이거 어쩔 거. 다. 자, 제가 오늘 만들 건 이 인용 오트밀 죽이고요. 한 요 정도? 요 정도 양이면 충분할 것 같아요. 이게 굉장히 불어갖고 양이 많아져요. 저는 이게 완전 퉁퉁 불어서 죽같이 되는 게 좋거든요. 물을 조금 많이 넣었어요. 잠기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넣었어요. 그래서 얘를 이제 끓여주겠습니다. 오늘 뭐가 들어갈 거냐면요. 자, 두부 하고요. 그리고 버섯. 이거 그냥 집에 있는 남은 버섯이에요. 종류 상관없고. 그 다음 파, 다음 계란 이렇게 들어갈 거예요. 거기다 제일 핵심 고추 참치가 들어갈 거예요. 자, 지금 여기다가 저는 얘가 끓기 전에 그냥 두부를 이렇게, 이거 어제 오트밀 해먹고 남은 건데 이렇게 으깨서 그냥 넣어요. 이렇게 만두속 만들듯이. 이러면 이게요, 양이 어마어마해져요. 이렇게 그냥 넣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재료를 넣겠습니다. 파. 파 다지고, 여러분 요 칼 생각나시죠? 제가 옛날에 요거 리뷰했었는데 슈 나이프 작은 사이즈여갖고 제가 그때 적잖이 당황했었잖아요. 근데 <laughs> 너무 잘 쓰고 있어. 이런 거. 큰 칼보다 팔목에 일단 가벼워서 힘이 안 들어가니까 또 저는 좋더라고요. 그냥 썰어주세요. 잘게 종종종. 그리고 얘를 투하해주세요. 어, 그 다음에 제가 어제 먹다 남은 요 고추참치 덜어놓은 건데요. 요거 여기다 그냥 넣을 거예요. 요거 말고 여러분 김치 약간 신 거 다져서 넣어도 진짜 맛있어요. 그러면 김치죽이 돼요. 이렇게 넣고, 그럼 따로 소금 간 안 해도 되고요. 그냥, 어, 간이 간간하게 돼요. 이 참치 때문에. 여기다 이제 마지막으로 계란을 하나 풀겠습니다.
양도 진짜 많죠. 두부가 들어가갖고 엄청 많아졌죠. 참기름 쳐주시고요. 깨 치고요. 완전 한국식 죽이에요. 짭조름한 그냥 죽. 그러니까 아침에 그냥 음, 쌀밥 먹는 것보다는 이렇게 오트밀로, 그러니까 귀리 죽 만들어서 먹는 게 우리 몸에 훨씬 좋으니까.
자, 여러분도 꼭 이렇게 해서 드셔보세요. 너무너무 건강에 좋아요.
너무너무 맛있지만 이 건강에도 엄청 좋은 약간 한국 스타일 죽, 이 누룽지 맛 나는 오트밀. 자, 당장 내일부터는 건강도 챙기시고 그리고 맛난 죽 드세요. 오트밀 죽. 다이어트도 성공하실 거예요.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 아, 여러분, 어, 제 라이브 수다방 어, 뉴욕 시간 매주 목요일 밤 열 시, 한국은 금요일 낮 열두 시 잊지 말고 놀러 오세요. 수다의 진가를 보여드릴게요. 아, 구독도 해주시면 정말 좋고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